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. 국무회의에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설치하는 방통위 폐지법이 의결됐다는 소식인데요. 이 법안이 시행되면 곧바로 헌법소원 등을 통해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방통위 폐지법은 방송통신 및 미디어의 구조적 변화를 요구하는 시대적 흐름에 따른 결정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진숙 위원장은 이러한 변화가 방송의 독립성을 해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으며 그 배경에는 방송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지키려는 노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논란에서 방통위가 맡고 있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방송과 통신의 규제를 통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동시에 공정한 미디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방통위의 주요 임무였죠. 법안의 세부 조항에 따라 이러한 임무가 과연 잘 수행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가 미칠 영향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신설되면 미디어 환경의 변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책과 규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인데요. 특히 국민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될 수 있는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진숙 위원장과 방통위 측이 어떤 법적 대응을 할지, 그리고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방송과 미디어의 독립성이 제대로 지켜져야 한다는 점에서 국민들의 의견도 중요할 것입니다.